남해 오늘 저기 오전 타임 보러 저기 어디고 그 호도에 한번 들어갔다 오려고요. 호도 들어갈 겁니다. 호도. 일곱 시 반이 첫 배인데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이십 분. 조금 서둘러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야, 주차할 데가 없네. 표 끊어왔어요. 왕복 육천 원. 아, 물색이 왜 탁해 보이노? 내항에서 좀 놀다가 뒤쪽으로 넘어가야 되겠어요. 아, 이 봐라, 여기 뭐고 몇, 몇 마리 잡아갔네. 여기 먹물, 여기 먹물, 여기도 먹물, 여기도 먹물. 몇 마리씩 잡아갔네. 호도 여기 들어오시면은 딱 세 군데, 세 군데 딱 찔러 보시면 돼요. 아, 한 네 군데 되겠다. 지금 제가 있는 이 자리, 요 내항 안쪽하고 저기 제가 바라보는 앞쪽, 어, 화장실 저기 안쪽하고, 그리고 여기 뒤로 데크가 있거든요. 데크가 낮에 있거든, 산책로. 저쪽 뒤로 가다 보면은 저쪽 라인, 그리고 여기 테트라포트 요 바깥. 물색이 그렇게 좋지는 못하네요. 여기서 여기 내항에 몇 번 던져보고 어, 저 뒤쪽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지금 여덟 시, 여덟 시 십 분, 열두 시 배로 아마 조금 그 오징어가 조금 나와준다면은 두 시 배로 나갈 거고, 좀 안 나온다 싶으면은 열두 시로 바로, 열두 시 배로 바로 철수할게요. 열두 시부터 아무래도 안 그래도 저 뭐 바람이 좀 터지던데. 없다. 빠르게 맞바람 맞으러 가야 되겠다. 맞바람도 불고 하니까 로케티어 채비를 가야 되겠네. 몇 분만 던져보고 바로 이동해야 되겠다. 물이 금방 차오를 것 같아요. 야, 이 바람 때문에 그러나? 저 로케티어를 했는데 물속에서 안 빠지고 날아가면서 빠지는데?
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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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자. 요, 요, 요 못하겠다. 요 아니다, 요 아니다. 요 아니다. 와, 오늘 근데 바다, 사, 바다 사납네. 물 한 방 세게 한번 맞을 것 같은데. 오. 아따, 바다 화 많이 났네. 이 봐라, 내가, 이 봐라, 내가 한 방 맞아. 아, 아, 신발에 물 다 들어갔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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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가는 곳마다 왜, <laughs> 내가 가는 곳마다 왜 물이 따라오노? 아, 아니, 내가 가는 곳마다 왜 물이 올라와? 답이 없네. 조류가 안 가요, 여기는. 조류가 갈 줄 알았는데, 여기는 항상 조류가 가야지 좀 애들이 물어주고 했는데, 조류가 아직, 아직까지도 안 가네. 이 맨땅에 헤딩하고 있는 느낌? 저쪽으로, 옆쪽으로 다시 조금 가야 되겠네. 어, 따라왔다. 한 마리 왔다. 한 마리 따라왔다. 오. 어디 갔겠노? 물이 탁해갖고, 한 마리 따라오긴 따라왔거든요. 물이 탁해갖고 보이도 안 한다. 물이 많이 탁해갖고, 따라오는 거, 수면 위까지 따라오는 거는 보이는데, 조금만 내려가도 안 보이네, 아예. 호도! 호도인데, 왔다. 와, 쭉까지 가네. 그래, 있었어. 근데 아까 따라온 애보다는 더 작은 것 같은데, 따라온 게 더 큰 것 같은데? 아까 따라온 거 분명히 얘보다 더 컸거든요. 얘보다 더 컸어, 분명히. 아, 딱 무늬오징어 잡기 힘들다, 힘들어, 진짜. 물색도, 날씨도 다 안 도와주네.
와, 뭐고 이거? 고기인데? 뭐 두두둑 하는데? 와, 이 뭐고? 아니, 고기, 고기.
아, 아까 그것도 고기였구나. 나 따라왔던 것도.
두두둑 한다. 와씨, 뭐고 이거? 뭐고 이거? 와, 이 잿방어가, 와, 아, 빠졌다. 와, 꼬리 노란색이었는데? 잿방어 아닌 것 같은데, 부시리 새끼 이런 거.
예, 부시리 쪽인 것 같아요.
어, 부시리 새끼인 것 같은데, 이만해가지고. 와, 앞에서 차고 들어가 빼네. 아, 이제 오징어 없다. 이제 오징어 없다. 개체수가 없는 건지, 늦는 건지, 알 수가 없어요. 알 수가 없어. 저기 이제 배가 들어오고 있거든요. 열, 열하나. 낚시는 뭐 한 세 시간 정도 한 것 같네. 얼마 안 했네. 뭐 한 마리로 뭐 만족해야지. 뭐 안 나오는 거 어쩌겠습니까? 안 나오는 거 어쩌겠노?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